교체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까투리는 장끼가 죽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다고 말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아요.
네.
네. 화면 잘 보여요?
네.
네. 울지 말고 또. 까투리가 이기적이라고 하셨죠?
네.
네. 이게 너네 입장이야. 맞습니까? 기억나십니까?
네.
어휴, 저 울림 소리가 잘 나는구먼. 네. 얘기해볼까요?
오디오가 안 켜져 있습니다.
아, 오디오가 안 켜져 있어. 민규 얘기해볼까요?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음소거에. 아니, 저 마이크.
소리가 안 되나?
소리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소리가 안 되네요. 자, 그러면 뭐.
남편이 죽고 난 뒤 원래 3년은 다른 곳으로 시집가면 안 된다. 하지만 까투리는 남편이 죽자마자 바로 다른 장끼와 결혼을 하여 죽은 남편에 대한 충분한 애도가 없었다. 까투리는 죽은 남편에 대한 애도를 거의 안 했고 3년이 힘들면 최소 1년이라도 다른 사람과 결혼하지 않고 죽은 남편을 애도해야 하는데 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까투리는 죽은 남편에 대한 충분한 애도가 없었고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는 사람들에게 욕을 먹으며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